레위기 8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재제의 송아지와 수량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하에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떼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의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둥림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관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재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그 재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죄의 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죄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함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재단에 내네 귀퉁이 뿔에 발라 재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재단 밑에 쏟아 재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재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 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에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수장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수장 곧 위임식의 수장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 양의 머리에 안수함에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귀뿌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들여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귀뿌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여우와 앞 무교병 광주리에서 무교병 한 개와 기름 섞은 떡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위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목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 즉 너희는 회막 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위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지며 위임식은 일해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일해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7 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레위기 9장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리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죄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죄를 위하여 숫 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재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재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내 속죄죄와 내번죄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의무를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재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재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재단 밑에 쏟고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껍풀을 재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부사르니라. 아론이 또 번제물을 잡음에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번제의 재물 곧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며 그가 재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내장과 정강이는 씻어서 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서 불살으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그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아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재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재물의 수소와 숫양을 잡음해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가 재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것과 콩팥과 간 커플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들 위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재단 위에서 불사르고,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하므로 속죄죄와 번죄와 화목죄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함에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 지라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